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한일사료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일사료 미쳤습니다. 자, 한일사료가 지금 드디어 바닥권에서 신호를 제대로 뿜어줬다. 자, 한일사료가 어떤 종목입니까? 한번 시세를 줬다 하면 절대 쉬지 않고 미친 시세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너무나도 먹을 구간을 많이 주는 고마운 종목인데, 그 한일사료가 지금 구름대를 뚫어주면서 날라왔다. 지금부터 우리에게 돈 벌어다 주겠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재료 이슈 붙이면서 올랐기 때문에 자, 이슈 알아보시고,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수급까지 전부 싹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한일사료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다름 아닌 이런 뉴스 붙이면서 올랐거든요. 자, EU에서 러시아산 곡물에 관세를 붙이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관세가 얼마다? 최대 50%다. 50%면요? 사실상 그냥 수입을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 써 있잖아요. 사실상 수입 금지다. 이렇게 관세를 미친 듯이 때려버리는데 누가 수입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당분간 곡물 테마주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또 형성했는데요. 지금 거래대금 또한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 무려 1,800억이나 터졌습니다. 1,800억이나. 시가총액 2,300억짜리가 지금 거래대금이 1,300억 터졌다. 그리고 일봉상 조금 이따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겠지만 지금 구름대조차 완벽히 뛰어넘은 상태에서 2년 이동평균선도 뛰어넘고 1년 이동평균선까지 완벽하게 뛰어넘었어요. 즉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과정이고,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완벽하죠? 이러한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 제끼고 올라가 준 다음부터 지지받아주고 재상승, 다시 쌍바닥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 하지만 아직까지 하방 추세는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월봉이니까 이번 달 마무리 어떻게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항상 주봉의 구름대가 굉장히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주봉의 구름대를 뚫어줘야 추세가 연속적으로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하단권에서의 박스권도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구름대 뛰어넘어주려는 지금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고 상황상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과 함께 추가적인 눌림 매수세 보신다면 우리에게 못해도 20%의 너끈히 주는 그런 타이밍이 왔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밀어붙였다. 지금 33만 주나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때다 싶어서 기타 법인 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기타 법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기본적으로 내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내부자 쪽에서 너무 많이 올라갔다 싶으면 적당히 정리하는 경향이 있고, 밑바닥에서 좋은 이슈 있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때 추가적인 수급 더 붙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 전형적으로 후자다. 지금 계속해서 붙고 있다는 거고, 아직 차트 바닥권입니다. 아직 차트 바닥권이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만 보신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아직 0.5 구간도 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7,200원 0.618 구간까지도 열려 있을 뿐더러 이슈조차도 한 번에 꺼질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일봉 차트 보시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갭 띄우고 밀어제끼는 움직임 자체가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연초부터 이러한 움직임 보여줬다는 거, 앞에 있는 매물대를 빠르게 잡아먹겠다는 그런 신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으로 쭉 뺐죠. 깊은 상승 전에 한번 돌파기하는 거 한일사료의 특징입니다. 그죠? 이렇게 올려놓고 한번 쭉 빼버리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려버린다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올려놓고 쭉 빼버리죠. 그리고 나서 자, 쭉쭉 올리면서 계속해서 매물대 걷어들이면서 올린다는 거, 차트의 특성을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하지만 이러한 특성 보시니까 좀 더 여실히 보인다는 거, 절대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자, 이렇게 파란색들 많이 보이시잖아요. 이 파란색이 뭐죠? 그죠? 음봉이죠. 음봉이 뭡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인데, 즉 갭을 띄우고 밑으로 죽여버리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또 갭을 띄운다. 그 말은 즉슨 우리가 눌림목만 잘 잡는다면 추가적인 갭 뜨는 이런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는데 추격 매수했다가는 크게 손실 날 수 있다는 말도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우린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한번 잘 잡아보면 우리에게 큰 수익 줄 텐데요. 자, 이러한 한일사료의 기본적인 눌림목, 확실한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목표가까지, 그 추가적인 이슈 아직 산적했습니다. 특징주 넘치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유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